일. 한정된 소득에서 벗어나는 자유. 월급은 매달 고정된 금액으로 제한되어 있으며 큰 지출이 필요할 때 유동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월급 외의 추가 소득을 통해 경제적 자유를 확보하면 인생의 다양한 선택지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이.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구매력 감소 방지. 물가 상승이 계속되면서 고정 월급만으로는 생활 수준이 계속 하락할 수 있습니다. 자산을 증식하는 투자로 구매력을 유지하고 인플레이션을 이겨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목표와 꿈을 이루기 위한 여유. 더 나은 삶을 위해 투자를 통해 축적한 자본은 새로운 목표를 추구할 수 있는 자원을 제공합니다. 경제적 여유가 있으면 배우고 싶었던 스킬이나 취미를 탐구하거나 하고 싶은 일에 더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사. 위기 상황에서의 대비. 언제 어떻게 닥칠지 모르는 경제적 위기 상황에 대비하려면 다각화된 소득원이 필요합니다. 투자를 통해 축적한 자산은 갑작스런 실직이나 위기에 안정적인 방어선을 마련해줍니다. 오. 가치 있는 삶과 여유 있는 은퇴 준비. 더 이상 생계만을 위해 일하지 않아도 되는 삶을 꿈꾼다면 투자가 필수적입니다. 조기에 경제적 독립을 이루면 은퇴 후에도 안정적으로 원하는 일을 하며 즐거운 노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육. 다양한 삶의 경험을 위한 시간 확보. 고정 수입에 의존하는 삶은 업무 중심으로 흐르기 쉽습니다. 반면 투자로 자산을 축적하면 더 많은 자유시간을 확보할 수 있어 여행, 가족과의 시간, 자아 개발 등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칠. 자기 자신을 위한 삶 추구. 월급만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생활은 종종 자아를 잃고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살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경제적 독립을 이루면 본인의 가치와 목표에 맞춘 삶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